정년퇴직하시고 이 건물관리직이 들어오면 최대 몇 년까지 근무할 수 있을까요?
네네. 자기가 뭐 하실 수 있을 만큼 하시겠죠. 뭐 예를 들어서 뭐 아프신 데 없고 뭐 이렇게 뭐 활동에 지장 없으시면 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몇 살까지요?
제가 일흔두 살까지는 하시는 거 봤습니다. 그 이후는 모르겠는데.
일흔두 살이면 칠십두 살 얘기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근데 앞으로 고령화 사회가 되면 그보다 더 젊고 건강하신 분들이 많을 텐데 이게 건물관리직이 한 팔십까지도 어, 근무할 수 있나요?
네네. 근데 요즘, 요즘 같은 경우는 이제 옛날에는 다 뭐 밸브 같은 것도 사람이 다 담그고 그랬거든요. 근데 지금은 다 제어를 하거든요.
네네.
컴퓨터를 아셔야 돼요.
어, 그러니까요.
또 첫째로.
예, 예, 예. 그러니까 지금 저걸로 제한한다는 거잖아요.
이게 제어를 할 줄, 예, 그렇죠. 예, 제어를 할 줄 알아야 돼요. 근데 지금 보시면 나이 연세 드신 분들이 되게 거, 저거를 이제 겁을 먹는 분들이 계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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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이거 하면 어떡하지? 틀리면 어떡하지? 그런 분들이 많은 거지. 그런 것만 안 하면 하실 수 있어요. 어차피 저거 하면 뭐 복구하면 되니까.
예.
큰 사고만 안 나면.
근데 왠지 지금 모니터로 이렇게 설계 도면처럼 돼 있네요.
예.
그죠?
네네네네.
저런 거 보면 모르면 함부로 조작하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은 들어요.
안 되죠. 안 되는데 이제 아는 사람 옆에도 놓고 하면 되죠.
예. 네. 그렇죠. 배우면 되는데, 그죠?
예. 배우면 되는데 이제 그걸 겁을 먹고 딱, 어, 나 이거 못하겠는데. 딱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네. 근데 나이 들어가면 이상하게 그 기계치가 되어 가더라고요.
<laughs>
기계를 다루기 어려워지고 가까이 하기가 좀 멀리 되고 뭐 이런 부분이 좀 있기는 있습니다.
예, 아무리, 그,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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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리, 예, 있습니다.
네.
예.
그 건물관리직 주로 건물 안에 뭐 사무실이 있어서 건강에는 좀 해롭지는 않나요?
지금은 이제 대충 다 지상에 있었는데 옛날 같은 경우는 지하에 있었어요, 다.
네, 네.
그래가지고 건강이 안 좋았죠. 왜냐면 전기실 같은 경우는 그 전기 판넬 같은 게 엄청 그 사람 전자파 때문에 안 좋고 거기서 잤으니까.
네.
근데 지금 이제 다 웬만하면 위로 올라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요즘은 괜찮습니다.
네. 건물관리직 젊은 사람들이 그 일을 하기 위해서 진입하려고 지금 뭐 그런 분위기가 있어요?
지금 큰 데 같은 데 대형 건물에서는 젊은 친구들이 많아요.
그러면 건물관리직의 복지나 뭐 후생이 좀 괜찮다는 얘기인데요. 실제는 어떻습니까?
아직까지 멀었어요. <laughs> 저희가 하는 거랑.
음,
이게 다 이제 그 일률적으로 다 똑같아야 되는데, 뭐 어디는 뭐 백, 백만, 백구십만 원인데 뭐 이렇게 다 틀리니까.
네. 음.
근데 거기 어느 정도 딱 맞춰줘야 되는데, 그런 게 안 되니까 이제 사람들이 하다가 나가고 하다 나가고 그렇게 되는 거죠.
음. 연차 같은 거는 일 년에 며칠 정도 쓸 수 있어요?
열다섯, 열다섯 개가 나옵니다.
열다섯 개요?
예. 근데 또 일 년 되면 또 다시 또 다 안 쓰면 또 그, 왜냐면 이제 연차 수당 나오고.
음.
내가 열다섯 개인데 다섯 개만 쓰면 열 개치가 수당으로 나오고. 그런 식으로 되는 겁니다.
아, 그래도 돈으로는 다 보상을 해주네요.
네네네네.
음. 그 보통은 그 주임님 같은 경우에는 여름 휴가 며칠을 쓰세요?
저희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틀려요. 다 그 회사별로. 뭐 삼 박 사 일 주는 데 있고 뭐 아니면 뭐 이 박 삼 일 주는데 뭐 알아서 이제 교대자들끼리 해갖고 대충 뭐 되니까 뭐 그, 그, 그건 자기들 그 마음이에요.
네. 음. 음.
상대편하고 뭐 우리 며, 며칠 더, 더 합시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렇게 하는 거고, 딱 뭐 삼 박 사 일이면 삼 박 사 일 딱 주면 거기서 아 우리 한번 하고 사 박 오 일 갔다 옵시다 뭐 이렇게 하면 되고, 그리고는 타치를 안 합니다.
네네.
주임님께서 건물 관리직을 정년퇴직하고 어, 생각하시는 분들에게 뭐 조언 한마디 한번 해주시죠.
네. 전혀. 이 시설 관리라는 게 겁을 먹으시면 안 됩니다. 사람들이 뭐 그거 알아서, 아, 알아서 하는 게 아니고 몰라서 모르면 배우시면 되니까 용기를 가지시고 도전하시면 되실 겁니다.
건물 관리직의 전망은 어떻다고 생각하세요?
전망은 제가 봐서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주임님 앞으로 꿈이 있으시면 어떤 게 있어요?
꿈이요?
<laughs>
그래서 꿈이라고 뭐 제가 뭐 시설 쪽에 있으니까 뭐 여기 있는 한 뭐 저도 책임자도 해보고 해봤지만 더 큰 데 가서 책임자를 한번 하고 싶습니다.
네. 아, 뭐 소장 같은 거 얘기하시는 거죠?
어차피 그렇죠. 소장도 가능하고 뭐 이제 뭐, 뭐 팀장이나 뭐 아니면 총괄 매니저 이런 거.
네. 음.
근데 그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laughs> 아, 예.
<laughs>
아니, 건물 관리직에서 최고 높은 직책은 뭐라고 우리가 불러요?
어, 뭐 소장이라는 데도 있고요.
네.
그 다음에 뭐, 뭐 다 틀려요. 뭐 총괄 매니저, 뭐 팀장, 뭐 다 그런 식으로 부르는 것 같습니다.
음.
뭐 부장, 과장, 뭐 이렇게 해가지고.
큰 건물 같은 데는 어, 건물 관리직이라 그래도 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세분화돼서 직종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네. 예, 그렇죠.
어, 그 특이한 직종은 뭐 어떤 게 있어요?
특이한 직종이요.
예, 건물 관리직에서.
그런 거 특이한 직종은 별로 없고, 없어요. 그런 거는.
음, 예. 건물 관리직 이런 거 하다 보면 가장 그 좀 악성 민원이라 그러나 그런 분들은 어떤 분들을 악성 민원이라 할 수 있어요?
네. 네. 아, 그런 분들은 이제 왜 내가 관리비를 내는데 니들이 안 해주냐.
예, 예,
뭐 새벽 열두 시고 한 시고 세 시고 뭐 전화를 해달라. 뭐 땡강 분이신 분들, 그런 분들이 제일 적어.
음. 그런 분들은 어떻게 대응하세요?
그냥 뭐 설명을 드리는 거죠. 뭐 지금 뭐 야간에 혼자 있어서는 안 되고 이거는 저희가 해드릴 게 아니고 이거는 음.
음,
개인 소유이기 때문에 개인이 알아서 하시는 겁니다.
음.
그럼 또 이제 아, 내가 관리비 내고 내가 네가 월급 주는데 왜 그러냐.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럼 알겠습니다. 내일 제가 저걸 윗사람한테 보고해가지고 뭐 해드릴지 안 해드릴지 모르겠는데 일단 내가 보고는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끊어버렸죠.
근데 보통 그런 분들이 그렇게 끊는다 그래서 그 행동을 멈추지는 않잖아요.
않죠.
<laughs> 그, 그, 그게 제일 어려운 거 아니에요?
않죠. 그럼 이제 그렇죠. 이제 그 다음 날 이제 근무자들이 이제 또 이제 뭐 과장님이고 소장님이고 이제 뭐 머리가 아프시는 거죠.
네.
그런 경우가 많습니다.
아, 마지막으로 하나만 더 물어볼게요.
네네.
정년 퇴직하시고, 어, 뭐 공무원 같은 직종을 퇴직하신 분들이 연세가 그러면 한 육십이 넘었을 텐데, 그런 분들이 건물 관리직에 들어오면 초봉을 얼마나 받을 수 있을까요?
네네. 네네. 뭐 그거는 뭐 초봉은 뭐 내가 초보다 뭐 이렇게 해가지고 그 뭐 주는 게 아니라 이건 딱 지정이 돼 있습니다. 뭐 기사는 뭐 이백이면 우리 이백이다 이백 그걸 받는 겁니다.
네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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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에 비춰보면 얼마 정도 받을 수 있는 거예요?
아, 그, 그, 아까 똑같이 받는 거라니까요.
네.
예를 들어 여기가 책정이 이백오십이 돼 있다 그러면 이백오십을 받는 거예요.
네.
자격증이 없으면은.
그 이, 이 건물 같은 경우에 막 그런 분들이 들어온다면 얼마 받냐고요?
저희 같은 경우는, 저희 같은 경우는 지금 한 분이 연세 드신 분이 들어왔어요.
네.
한 분이 나가시고 그분도 지금 육십 넘으셔 나오는데 나가시고 지금 한 분이 들어오셨는데 그분은 저희가 이제 그 이게 법이 바뀌어갖고 유지보수라고 그래가지고 그 자격증 있는 사람이 선임을 걸어야 돼요.
음. 네. 네.
옛날엔 내가 자격증 갖고 있으면 내가 다 걸 수가 있었거든요.
네. 네.
뭐 저 관리과장 이렇게 해갖고 근데 이제 그 세분화가 돼가지고 기계를 또, 기계 파트 따로 거래해서 그분이 지금 한 분이 들어오셨어요.
음. 네. 예, 예.
퇴직하신 분이. 어, 그, 그, 그분도 지금 열심히 하시려고 그래요.
그, 그런 분은 얼마 받고 들어오신 거예요?
그분도 지금 여기 기본검사가 똑같아요. 이백, 이백오십인데 수당이 나오죠, 그분들은.
예.
수당이 나오는 거죠. 그 자격증 그 수당이.
아, 자격증 수당.
예.
그런 자격증 수당은 얼마씩 줘요, 한 달에?
자격증 수당은 전기 같은 경우는 한 삼십만 원 나오고요. 그 다음에 이거 유지보수 같은 경우는 지금 뭐 개량가 오십만 원 올라왔다는데 정확하게 모르겠어요.
음.
오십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 많이 주네요. 나는 한 팔만 원, 십만 원 이렇게 주는 줄 알았더니 그거보단 크네요.
예. 아, 팔만 원, 십만 원짜리, 팔만 원, 십만 원짜리도 있어요.
아, 그래.
소방 같은 경우는 네. 소방, 소방 그 안전, 옛날에 방화관리인데 음. 소방 안전관리사라거든요. 그거는 뭐 십만 원 주는 데 있고 오만 원 주는 데 있고 틀려요.
음.
그거는 그래요. 소방.
자격증 없이 그냥 일할 수 있는 직종의 초봉 임금은 얼마나 돼요? 정년퇴직하신 분이 들어왔을 때.
그러니까 그게 내가 좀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 여기, 예를 들어 여기가 이백이면 초보, 초보자도 이백 주래.
아, 이백. 아, 이백.
예, 뭐 백구십, 백구십, 바꿔 들어오시는 거예요.
예, 예, 예.
뭐 초보자라고 그냥 그런 건 없어요. 이제, 이제 자기가 연수가 따지면 이제 조금씩 조금 올라가겠죠, 거기에서.
음, 음, 음.
근데 똑같이 가는 거예요.
그럼 이제 지금 계신 건물 이 회사는 한 이백 정도 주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제 관리, 이제 시설 같은 경우는 이백오십, 뭐, 뭐, 그죠?
자격증이 없을 때.
예, 그죠. 다, 거기에 다 돼 있는 거고, 뭐, 그 다음에 경비 같은 경우는 뭐 이백이면 이백, 백구십, 백구십, 그거 이제 그거, 그거 주는 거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그게 지금 뭐, 경비 같은 경우는 뭐, 뭐 백구십오짜리도 있고, 이백짜리도 있고, 이백십짜리도 있고, 다 틀려요, 그것도요.
네. 그러니까 뭐 정년퇴직하시고 처음 들어오면 사대보험 되고 한 이백 정도 받으시네요.
그렇죠.
어, 그 정도면 뭐 괜찮지 않나요?
그 정도 되시면 뭐, 이백에서 뭐 백, 한 백칠십, 팔십? 뭐 받, 적게 받으신 분들은 백, 그 정도 받으실 거예요.
네, 저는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그래도 오늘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구독자 여러분, 오늘 파주 운정에서 건물관리 전기 주임으로 어, 근무하고 계시는 분을 만나서 인터뷰를 해봤는데요. 제가 그 간혹 인터뷰를 하는 영상 중에 그런 게 있더라고요. 개인 택시라든지 개인 용달 하시는 분들의 그 수익이라든지 이런 걸 하면 뭐 많다, 적다 이런 걸 논하시는데요. 제가 거기서 얘기하고자 하는 말은 제일 직업을 보여드리는 것도 있지만 제이 직업에 대해서 얘기하는 부분도 많습니다. 지금 어, 건물에서 전기 주임으로 일하고 계시는 분은 뭐 제일 직업이 되지만 앞으로 고령화 시대 또는 초고령화 시대가 되면 제이의 직업을 이런 건물 관리직이나 뭐 개인 택시, 개인 용달을 할 수도 있거든요. 그때는 제일 직업에 비해서 뭐 노동 강도라든지 체력이 안 되니까 제일 직업에 한 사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의 수입만 돼도 괜찮다는 생각을 저는 개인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이렇게 예, 여러 가지 직업 중에서 이제 고령화 사회, 초고령화 사회에 들어가는 우리 한국 사회의 제이 직업에 대해서 제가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려고 하는데, 인터뷰 중에는 그런 내용이 자세히 없습니다만은 어, 그런 의미도 있는데, 무조건 보시는 분들이 그걸 보고 제일 직업인 것처럼 뭐 백오십 벌면 뭐 그거 벌어가지고 뭐 어떻게 먹고 사느냐 뭐 그런 얘기 하시는데, 그건 일 직업일 때는 그렇죠. 이 직업이 되면 거의 육십이 돼서 정년퇴직하신 분들이기 때문에 애들도 다 큰 상태에서 그렇게 많은 돈을 받을 수도 없고, 어, 주는 데도 없을 겁니다. 어, 그래서 앞으로도 모든 직업을 컨텐츠로 하되, 음, 앞으로 고령화 사회, 초고령화 사회에 진입하는 우리 한국 사회에서 제이 직업, 제삼의 직업에 대해서도 좀 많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볼 때는 앞으로 뭐 은퇴는 없고 영원한 현역뿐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자, 오늘 또 겨울 날씨 춥고, 어, 그렇습니다. 건강 조심하시고 구독자 여러분 다음 주에 또 새로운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